사실 모든 살 모든 살 모든 살 있지만은 이런 살기들은 다 양면성이 있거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좋은 점 나쁜 점 이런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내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도화살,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음, 도화살.
도화살.
우리가 도화살이라 그러면은 도화는 말 그대로 복숭아 꽃을 말하는 거거든요. 복숭아 꽃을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 정말 핑크빛에 아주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도화살이라는 것은 어, 이쁜 살을 갖고 태어났다. 어, 이성을 끌어당기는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살이다. 좋게 표현하면. 근데 나쁘게 표현하면은 이쁘니까 누구나도 이렇게 꽃을 따고 싶고 그리고 가까이 하고 싶어 하거든요. 사람 마음이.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꼬일 수가 있다. 나쁘게 표현하면은. 그래서 피곤하고 골치가 아프다 아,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 모든 살 모든 살 모든 살 있지만은 이런 살기들은 다 양면성이 있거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좋은 점 나쁜 점 이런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내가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어, 내 삶의 질이 달라지겠죠. 흔히들 우리 연예인 분들, 그리고 지금 요즘은 유튜버, 에스엔에스 스타들이 이런 도화살을 갖고 있어야 그 인기로 우리가 밥벌이를 할 수 있잖아요. 속된 말로. 어, 그런 것들은 되게 좋은 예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뭐 직장 다니는 사람이거나 일반 사람인데 그 도화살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거는 못 풀어먹는 거죠. 그 살을. 피곤한 거죠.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보면은 대부분 에스엔에스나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를 상품화 시켜서, 물론 이제 여기 덕분 대표님도 이렇게 한 번씩 촬영을 하시면서 본인을 어떻게 피알하고 어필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되게 좋다고 봅니다. 어, 그때 대표님도 그런 기운을 갖고 계시고 하시기 때문에 또 이런 미디어에 노출이 돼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
음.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또 이제 사람이 그 숨긴 끼는 숨길 수가 없어요. 그 끼는 숨길 수가 없고, 근데 이게 얼굴이 이쁘고 잘생기고 해서 다 도화살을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매력이거든요. 매력.
음.
어, 어떤 매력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사람이 도화살을 갖고 있다라고 봅니다.
음.
음.
도화살이 양면성이 있다. 모든 살이 양면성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내 안에 있는 도화가 막 폭발하는 시기가 있고 좀 죽어있는 시기가 있고 이런, 이런 것도 있나요?
음. 네. 음. 그게 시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 그게 활용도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라고 보는데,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도화살이 없는데 근데 관종이야.
음.
관종이야. 관심을 받고 싶어하고 누구한테 나서고 싶어 하는데 인정을 못 받아.
음. 네.
그쵸? 그러면은 그거는 도화살이 없는데 그냥 내가 억지를 부리는 거겠죠? 그쵸?
음.
근데 내가 도화살을 갖고 있고 내가 나서고 싶지 않은데도 자꾸 사람들한테 눈에 띄게 되고 지나가는데 한 번 더 눈길 보게 되고 뭐 그런 것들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시기보다는 그 갖고 있는 것 때문에 그거에 대한 활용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활용도.
음, 활용도.
음, 음.
넘치면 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항상 이제 과유불급.
음, 그렇죠. 그거는 좀 다르게 좀 표현하자면은 내 배우자가 만약에 도화살을 갖고 있다 그러면 조금 또 부부관계에 좀 불화를 일으켜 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가만히 있는데도 자꾸 저 사람이 붙어요.
음, 음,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본인이 갖고 있는 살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런 것들은 본인이 알아서 정리를 잘 하든지, 아니면은 사실 그런 것들은 또 너무 심하다 싶으면은 비책으로 조금 나가기는 해요. 뭐 부적이라든지 아니면 기도라든지 나가긴 하는데, 근데 그 살이 그 비책이 나온다 해서 줄어들 뿐이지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 없는 도화살 만들 수 있나요?
아, 글쎄요. 근데 그거는 외모, 외향적인 부분을 놓고 봤었을 때 내가 가꿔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타고나는 그런 끼와 그런 도화는 사실은 갖기는 어려워요. 음, 노력해서 조금은 내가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극대화 되려 그러면은 내 자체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그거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내가 미디어에 노출시키냐 아니냐에 따라 어, 달라진다.
음, 음, 음.
음.